와우!
近距離攻撃装備起動。
안녕하세요, 무란배필입니다. 오늘 뉴페를 개봉해 볼 텐데요. 무려 돌피드림 니어 오토마타의 투비, 자, 쿄정의 뉴페, 아, 뉴페가 아니지? 첫 인형입니다. 이야, 축하합니다. <laughs> 디디에서 니어 오토마타 그 콜라보레이션으로 나온 투비 인형이 있어요. 그 인형을 저희가 중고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 인형이고, 제가 요즘에 니어 오토마타 게임을 시작했는데 엔딩을 봤는데 이 캐릭터가 너무 매력이 있어가지고 피규어를 한번 사볼까 하고 이것저것 알아봤거든요.
근데 너무 쬐끔해.
근데 가격도 그렇게 싸지도 않은데 너무 크기도 작고, 그런데 아니 내가 인형 가게를 하고 있는데 이왕 할 거면은 인형으로 구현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싶어서 얘기를 했더니,
응. 요, 요만한 거? <laughs> 사실은 제가 구현을 해주려고 했는데 못 믿어 하더라고요.
아니 그, 그거 떠나서 그러고 나서 이거의 존재를 알았어요.
<laughs> 응. 존재를 알았어?
어, 어, 이거의 존재를 알았어요.
하긴 나는 몰랐지.
그래서 아, 할 거면은 이걸로 하자 해서 이제 저희 손님 중 한 분한테 얘기를 했더니 이걸 이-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응.
그래서 어떻게 구하냐 했더니 아는 사람 갖고 있대요.
오.
근데 그분이 마침 또 중고로 처분을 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하루 정도의 고민 끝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이건 제 첫 인형입니다. 아, 아, 투비!
근데 내가 열어봐도 되나요? <laughs> 인형이 아니다. 그냥 투비일 뿐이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엄청 커.
중고이기 때문에 참고로 뭐 포장이 제대로 안 됐을 수는 있어요.
네, 새 거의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laughs> 고이고이 잘 모셔놓은 투비입니다. 이야, 세상에. 아, 여기 얼굴에 점도 찍혀 있고 파란 눈동자를 가진 투비입니다. 투비는 원래 이 안대를 착용하고 있어서 얼굴이 누구를 하던 딱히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점은 중요하더라고요. 자, 찬찬히 꺼내봅시다.
아우, 근데 바디 볼륨이 너무 좀 과해.
짜잔. 그리고 그거 알아? 가슴만 큰 게 아니라 여기도 커.
너무 과해.
응.
바디 이름이 뭐라고 이게?
다이너마이트. 우리 집 엠디디에 비교하니까 뭐 머리가 엄청 작아 보인다. 원래 엠디디는 한 요 정도 돼 보이는 느낌인데 헤드는 똑같을 거예요. 근데 키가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클 테니까 많이 차이가 나죠. 허리는 엄청 날씬하고. 자, 일단 첫 번째 구성품 본체고요. 아마 내가 개봉해보는 인형 중에 가장 구성품이 많을 것 같아.
이게 매뉴얼인데 매뉴얼도 비닐에 안 쌓여있고 이렇게 일단 뭐 매뉴얼 중요한 게 아니니까.
열어볼게요. 매뉴얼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대충 한번 봅시다. 아, 디디 움직이는 방법, 초보를 위한 방법하고 착색 방지 의상, 구성품들 있고요. 와, 구성품 엄청 많다. 그리고 아, 옷 입히는 순서도 이렇게 돼 있네. 이야, 이뭐 순서가 필요한가 근데? 그리고 머리 헤어스타일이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와, 이 로보트도 포함이다. 칼도 있고. 아니, 사실 제가 직접 구현을 하면은 칼 같은 무기 종류는 하기가 힘드니까 그걸 따로 구해보고 그거에 맞춰서 인형 사이즈를 정하자 했었는데 이렇게 풀세트로 <laughs> 오게 되었네요. 머리띠랑 의상 들어있는 봉투, 가발, 와, 부츠! <gasps> 부츠가 인형만 해. 어. 오, 스탠드가 포함이네? <gasps> 엄청 묵직해요. 넘어지지 말라고 튼튼한 받침이 있는 스탠드 받침하고. 와우.
야, 이 손 하체부터 어, 검이랑 그리고 우리 포드, 팔, 몸통, 그리고 머리통.
아, 얘 머리. <laughs> 그리고 얘가 스탠드인 것 같고 얘는 따로 돼 있네요.
그치.
자, 옷을 한번 입혀보실래요?
와, 일단 칼이 와우, 몇 센치쯤 될까 이게?
한 사십 센티미터 돼 보이는데?
하세기 하하하 하세기 롤에 나오는 이게 보니까 손을 잡고 하라고 이 손, 파츠 끼고서 그 다음 딱 하라고 이렇게 중간에 분리가 되네.
하세기가 뭔 뜻이야? 아, 그렇군.
잡으라고.
이건 생각보다 가벼워요. 이거 안 부러지게 잘 갖고 놀아.
제가 인형 옷을 잘 못 입히니까 아, 보라피님 입혀주실 거예요.
검정색 상의랑 분리가 되어 있구나. 상의랑 이게 옆으로 여밈이 되어 있네요. 아, 팔까지 다 터지네. 어? 근데 이걸, 아, 실로프로 돼 있구나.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안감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마. 치마가 무겁네, 생각보다. 근데 사실 이거 사진으로 봤을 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건 줄 알았는데 자수네. 세상에. 퀄리티 되게 좋은데? 그리고 머리띠. 머리띠도 안감이 돼 있어. 와, 보고 배워야겠다. 그리고 요거는 안대. 안대에도 착색 방지로 이렇게 흰색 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인가?
스타킹! 와, 스타킹 엄청 크다. 제가 주로 작은 인형들 옷을 만들다 보니까 스딩이 옷 너무, 우와, 밟아. 엄청 커. 그리고 착색 방지 의상. 이것이 그 문제의 팬티로군. 어, 속에가 원피스가 아니네? 저는 이 속에 착용하는 요것도 이렇게 위에까지 입는 옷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하나로 돼 있구나. 여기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어. 이거 어떻게 한 거지? 그리고 요거는 손토시. 헉, 손토시도 이거 자수네? 안감도 되어 있어.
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보크스 출시가가 국내 백육만 원입니다.
<laughs> 응? 국내 출시가가 착색 방지 의상에 여기만 뽕 뚫어놨어.
일본 출시가는 팔십팔만 팔천 엔.
<laughs> 자, 이쪽에 지퍼가 달린 착색 방지 의상입니다. 이것만도 엄청 크군요. 아, 근데 이거 색깔이 이렇게 보이면 좀 안 예쁘긴 하겠다. 아닌가? 늘어나면 좀 괜찮은가? 지금 볼 때는 색깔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럼 이거부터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지퍼가 허리까지만 내려가는구나. 음, 늘어나니까 괜찮네. 내복을 입었어요.
이거 옆에 돼 있어, 근데 얘는.
뭐 지퍼가?
응.
만약에 이 가운데에 있으면 저 무늬가 비쳤을 때 지퍼가 가운데 보이겠지? 그래서 일부러 비껴서 이렇게 한 거겠지? 그러면 순서를 봐야겠네. <laughs> 펼쳐놓고 하겠어. 그래, 속옷부터. 아니, 잠깐만. 넓은 쪽이 앞. 미디가 너무 긴 거 아닙니까? 그리고 자, 손토시.
고무 냄새 나요.
자, 사진에 보면 만세를 하고 입히세요. <laughs> 오, 이렇게 입히니까 쉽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후크가 이게 실로프라고 하는데 실로 된 고리에 이렇게 껴야 돼요. 음, 지퍼가 가운데 있으면 흉했겠다. 목에도 이제 손을 끼우고, 이건 좌우 구분 없는 거 이렇게 치마. 아, 이렇게 돼 있고 완전히 다 벌어지는 거네. <laughs> 밑에 와이어가 있어서 치마 모양을 그 그림, 만화 그림처럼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처음 봐. 이쪽에 또 후크가 있어서 여기 조그마한 후크로. 이거 손이 큰 분들은 입히기 힘드시겠다. 여기 약간 더 앞인가?
음.
이렇게?
음.
그렇구만. 가운데랑 잘 맞춰주겠어.
와, 투비 느낌이 살짝 나는구나, 벌써.
<laughs> 자, 이제 스타킹이겠지? 응, 스타킹. 착색 방지 의상을 입혔으니까 이 검정색 스타킹을 맘 놓고 입힐 수 있어요.
내 인형인데 왜 나는 만지면 안 될 것 같지, 느낌이?
아, 그러니까 옷 입히는 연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혼자 가발 벗기고 씌우고 할 수 있어야지. 남의 인형인데 왜 내 인형 같지? <laughs> 이게 같이 올리면 속에 것도 같이 또 올라가가지고 이게 위에를 잡고 당겨서
아, 이거 노딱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모자이크를 잘 하십시오. 자, 그 다음. 이야, 부츠 엄청 크다. 내가 사본 인형 신발 중에 제일 커.
<laughs> 퀄리티 봐.
예쁘다. 퀄리티. 오, 지퍼 여기 달렸네? 아, 그래. 순간 이걸 보면서 지퍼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어떻게 이 끈을 매번 묶지? 라고 생각했어요. 오, 이런 풀세트 살만하네. 왼발. 딱 여기만 이렇게 통과할 수 있게끔. 와, 좋다. 사이즈 딱 맞게 만들었어. 와. 자, 그리고 머리를 끼웁시다. 흐뭇합니까?
뚜비.
너무 키가 커서 <laughs> 앉은 상태로 헤드를 결합하겠어요. 자, 이제 가발. 어, 안대부터 써야지. 자, 안대 씌울게요. 모든 그 고리가 다 실루프로 돼 있어. 헉, 가발 크다.
이게 몇 인치지?
팔, 구 인치. 머릿결 느낌 어떻습니까?
지푸라기 같아.
별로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다.
푸석푸석.
어, 우리나라 가발들이 더 머릿결 좋은 것 같아. 센터 맞아 보이나요? 원래 머리가 이렇게 살짝 가려지는 거지?
저 봐.
딱 저렇게 굳히고 싶으면 왁스를 살짝 묻혀서 이렇게 해주면 될 거야. 난 근데 왁스를 묻혀본 적은 없어. 저렇게 머리띠. 머리띠가 이렇게 귀 뒤로 넘길 정도의 길이가 아니구나. 그냥 위에다 딱 하는 거네. 완성! 안대 쓰니까 이쁘네. 자, 이제 세어볼게요. 짜잔. 이야, 치마가 나풀나풀. 와, 퀄리티 진짜 좋다.
칼을 끼워봅시다, 칼.
자, 칼은 너가 끼워 내가 들까?
평.
아, 이렇게 하라고? 얘 조립해봐.
그래.
응. 아, 얘 거야? 얘 거가 아니고?
음, 음.
아, 공중에 띄워야 되니까? 아, 나 인형 스탠드가 아니구나. 예쁘다.
포또.
포도야?
포또.
포드?
아니, 막상 이 출시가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백육만 원이라고 했을 때 인형 메이크업된 본체만 해도 보통 한 얼마더라? 오십만 원 좀 넘죠? 한 육십만 원이라고 치면, 가발까지 육십만 원이라고 치면 나머지가 오십만 원 정도니까 의상하고 무기랑 이것까지, 그리고 정식 콜라보 제품이니까 그거에 대한 라이센스도 있을 거고, 그러면 그렇게 비싸게 나온 것도 아니네. 가끔 디즈니 콜라보 보크스 제품들 나오는 거 구경만 했었는데 그런 것들도 살만하겠는데.
짜잔!
짠! 와, 간신히 카메라 밑까지 다 나온다.
자, 니어 오토마타 투비와 포드 백오십삼입니다. 나의 은영.
<laughs> 어때? 흐뭇해?
참 크다.
앞모습을 보십시오. 님 인형입니다. 얘 이름은 투비입니까?
나이에스로 할 순 없잖아. 와우, 와우, 포드 미사일 쏴라. 야.
거대한 피규어.
네, 감사합니다. 전 이만.
<laughs> 어떻게 마무리하라고? <laughs> 이 인형은 제가 산 게 아니라 진짜로 쿄정이 산 첫 쿄정의 첫 인형이에요. 이 인형은 집에 가져가지 않고 아마 매장에 전시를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쿄정이 마르고 닳도록 쳐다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매장 어디에다 전시를 하게 될지 오시는 분들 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대신 unboxing 해봤습니다. 앞으로 많이 가르쳐줘야겠네요. 행사장에서 필요한 거 쇼핑도 하고 앞으로 같이 재밌는 인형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쿄정의 입덕을 축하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Like I'm losing hope in my body and my soul, and the sky, it looks so ominous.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And as time comes to a halt, silence starts to overflow. My cries are inconspicuous. Tell me, God, are you punishing me? Is this the price I'm paying for my past mistakes? This is my redemption song. I need you more than ever right now. Can you hear me now? 'Cause we're gonna shout it loud, even if our words seem meaningless. It's like I'm carrying the weight of the world. I wish that some way, somehow, that I could save every one of us. But the truth is that I'm only one girl. Maybe if I keep believing, my dreams will come to life. Come to life.